버튜버 30문답 준비됐어?
네, 좋아요.
질문에 맞춰 대답해줘. 하나, 둘, 셋, 고! 이름은?
도지우.
성별은?
남자예요.
키는?
175.
몸무게는?
비밀.
생일은?
2월 3일.
혈액형은?
AB형입니다.
가장 자신 있는 거 보여줘.
<laughs> 부끄러워서 못해요.
좋아하는 음식은?
커피류.
좋아하는 색깔은?
파랑색이 좋아요.
좋아하는 노래는?
발라드.
좋아하는 애니는?
판타지 계열.
좋아하는 게임은?
에이펙스.
싫거나 무서운 건?
거미는 싫어요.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잘 모르겠습니다.
취미는?
목소리 칼럼.
듣기는?
목소리 장난?
성격은?
알고 싶나요? <laughs> ISTP?
MBTI는? 목표는?
딱히 없네요.
이상형은?
목소리 좋은 사람.
애교 타임 갑니다.
싫습니다.
뱅온 인사, 방종 인사, 주로 어떤 방송해?
어서와요. 좋은 밤 되시길. 느낌 오는 것들?
해보고 싶은 건?
보이스 드라마.
어떤 버튜버고 싶어?
여러분의 장난감?
팬덤 이름은?
뭐였더라?
마지막으로 자기 PR 타임. 하나, 둘, 셋, 고!
안녕하세요. 하고 싶은 것들 방송하고 있는 악질 갬블러입니다. 오후 9시 Twitch에서 뵐게요.